주로 이제 소설에 집중하기 위해서 칼럼 같은 거는 뭐 청탁도 안 받고 어디 고정적으로 쓰는 것도 없었고, 근데 그 결과로 그동안에 이제 산문집이 나오질 않았죠. 그 뉴욕에서 돌아오면서부터는 고정적으로 어디 칼럼 같은 걸 쓰지 않으면 잘 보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좀 자신을 강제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이게 나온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또는 궁극적으로는 그 생각한다는 뜻을 갖고 있죠. 어떻게 보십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그러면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뜻이고요. 사람들이 이제는 뭔가를 본다고 생각하는데 볼 게 너무 많잖아요. 그냥 보는 게 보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보고 나서 그것들에 대해서 정리하고 쓰지 않으면 본다는 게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몇 년 동안 글을 써서 묶어놓고 보니까 아, 이 과정 전체가 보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는 눈으로 보고 뭐 겪고 이렇지만 그것을 생각하고 글로 써서 이렇게 발표하고 그것들을 볼 때 비로소 아, 이게 내가 한 시대, 한 사회를 보는 거구나. 뭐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요. 제목을 이제 보다라고 정하게 됐습니다. 점심시간에 여기를 오게 됐잖아요. 지금 우리가 눈에 너무 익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데 이렇게 명찰을 달고 다니잖아요. 밥을 먹는데 왜 명찰을 <laughs> 달고 갈까? <laughs> 그리고 그게 말하자면 뭐 신분증이고 또 이게 또 통과할 수 있는 일종의 패스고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거잖아요. 그래서 아, 먼 훗날에 누군가가 이 시기를 찍은 사진을 보면 저것도 굉장히 특이한 한 시대의 풍경이겠구나. 요즘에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빨리 판단을 하거든요. 역설적이게도 현대사회에서는 그렇게 쉽게 판단을 내릴 수 있을 만한 사안이 거의 없거든요. 모든 사안이 아주 복잡한 맥락 속에서 나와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정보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뉴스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의 뇌는 빨리 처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결과 어떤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기보다는 직관적인 판단에 따라서 빨리빨리 처리를 하는 거예요. 아, 어떤 문제에 대해서 늘 피상적으로만 생각하게 된다거나, 제가 그걸 가르쳐 드릴 수는 없지만 아, 이렇게 이상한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엉뚱한 방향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이런 것을 원하는, 이런 독서의 경험을 원하는 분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